인용했다가 걸렸다. 유튜버 A씨의 저작권 위기.
저기 이 부분만 조금 인용하면 괜찮겠지?
며칠 뒤 유튜브 알림 저작권 침해로 영상 신고. 인기 동영상 조회수 급등. 며칠 뒤 유튜브 알림 저작권 침해로 영상 신고.
이게 저작권법 위반이라고 왜 저한테 신고가 들어온 거죠?
인용이라도 허락 없는 사용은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저작권법 제백삼십육 조에 의거 저작권자의 허락 없이 영화, 영상을 복제 전송하면 처벌됩니다.
공표된 저작물은 보도 비평 목적 등 정당한 범위 안에서 인용 가능. 저작권법 제이십팔 조.
출처 썼는데 왜 안 되나요?
출처만으로 면책 안 되며 인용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
인용한 한 부분이 영상 전체를 날려버렸네요.
저작권법 위반으로 인하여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저희 반포 법률사무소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. 반포 법률사무소 오시는 길 교대역 오 번 출구 바로 앞 비네닌 오피스 오백일 호로 방문해주세요.